니네 진짜 장난하냐?
아, 나 도망갈 줄 알았지.
야, 지금 물립, 아우, 나 진짜 이 화상들 진짜. 원샷.
인유.
<laughs> 여보, 오지 마.
가, 지가.
꼬사티비.
더 이상 안 오는 것 같지?
음?
오, 좀비. 우와, 트레일러도 네 마리 있어.
어우, 야, 야, 어,
식구가 많았나 봐.
뒤에 있다. 뒤로 살짝 빠져, 민혁이. 너무, 너무 붙었다. 이게 싱크가 안 맞을 때가 있어갖고, 얘가 위험한 상황이라 알려주면, 어, 나 괜찮은데 이래.
응.
그러면, 좀비 거기 많아?
저 안에 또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?
어, 담배 하나 펴야 돼. 아우씨.
민혁 씨 뒤쪽으로 하나, 숲에 하나 더.
잠깐만, 나는 물을 마셔야 될 것 같아.
야, 왜 이래? 얘 왜 이래?
음?
뭐?
얘 왜 이래?
흠.
앉아서 구경해. 안 오네. 데이, 아! 아! 아니야! 야, 야, 아유, 야, 야, 잡아줘야지! 아이, 물 도망가면 어떡해, 이 멍청이들아! 아, 아니야! 야, 야, 아유, 야, 야, 아, 아니야! 야, 야, 아유, 야, 야, 니네 진짜 장난하냐?
아, 나 도망갈 줄 알았지.
야, 지금, 물립, 아우, 나 진짜, 이 화상들 진짜.
왜? 거기 앉아서 구경한 다음에?
야, 존나 어이없다. 미친 새끼 거기서 갑자기 뛰어오냐? 걸어와? 저 데이지에서 내가 그랬잖아. 죽어, 죽어. 아, 왜, 야, 뭐하냐? 왜 안 맞아?
음?
야, 얘 뭐하냐? 얘 봐, 얘 봐, 얘 봐. 빙글빙글 돌아. 이 새끼 힘 다 빠지면 공격하려고 그러나? 스태미나 따랐어, 지금. 큰일 났다.
헐.
야, 안 맞아, 이거.
아, 씨.
한 대씩밖에. 가만히 있어 볼게, 내가.
지능, 지능 플레이네.
뱅글, 뱅글, 뱅글.
둥글게, 둥글게, 짜. 둥글게, 둥글게, 짜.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. 하! 손뼉을 치면서, 자. <laughs> 이 새끼 안 간다. 얘 왜 이러냐. 낮잠 한숨 자도 될 것 같은데? 어? 어, 야, 잠깐만, 잠깐만, 씨. 이 새끼야.
낮잠 같은 소리 하네.
아이, 미친놈이네, 이거. 어, 빙글빙글 돌길래.
그니까.
아, 개놀, 아, 그, 넌 그런 거 하면 안 되지.
아, 씨.
둘이 동시에 도망가냐, 그렇게. 와, 씨.
도망가야지, 그럼.
지금 심지어 아삭했다고. 아, 나 진짜 어이없네.
반사신경이었어.
나는 니네 싸우고 있을 때 혹시라도 옆에 오면 바로 내가 맡을게 하고 왼쪽 내가 볼게 이렇게 하면서 딱 쳐주는데 중간에 커트해주는데 이 새끼
와, 먹을 거 많다. 어, 개밥, 개밥그릇 있다.
말 돌리는 거. <laughs> 개밥그릇이 자식이. 아, 진짜 개 배신감 느끼네, 진짜. 와, 씨.
뭐 한 거야.
마지막에 본 건 다들 이래. 봐봐. 이러고, 이러고 막 이러고 있다가 갑자기 뒤로 이렇게 막 뛰어가는 거야. 존나 어이없네.
구독과 좋아요 아, 부탁드립니다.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? 그건 좀 아닌 것 같아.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? 아, 부탁드립니다.